뱃살 통통이들이 피해야 하는 원피스는 뭘까요? 뱃살을 슬쩍 감추는 꼼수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옷이 가벼워질수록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여자들의 평생 고민인 이 뱃살. 뱃살은 사실 통통한 사람도 마른 사람도 모두 조금씩은 가지고 있기 마련인데요. 저도 뱃살 때문에 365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만 이게 다이어트만으로 100% 없애긴 힘들어요. 그래서 스타일링의 힘이 더더더더욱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곧 다가올 여름을 맞이해서 스타일리스트의 영업 비밀을 살짝 풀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뱃살 커버 공식 아이템별로 하나하나 완벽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그냥 한눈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플러스 사이즈의 예시 사진들이 많으니까 양해해주세요. 띠딧! 뱃살 커버 공식 첫 번째, 상의. 모든 체형 커버의 핵심은 시선 분산이에요. 고민인 뱃살로부터 시선을 돌리려면 넥라인이 오픈돼서 어느 정도 살이 보여야 돼요. 넥라인이 막혀있으면 시선이 안쪽으로 흐르고 상대적으로 가장 두꺼운 허리로 시선이 꽂히는데요. 넥라인이 다양하게 파져 있으면 시선이 어깨와 가슴 쪽으로 흘러서 허리에 눈이 가지 않거든요. 여기에 소매 통까지 넓어지면 상대적으로 허리는 얇아 보이죠? 뱃살이 가장 고민이라면 하이넥이나 좁은 넥의 타이트 핏 상의는 꼭 피해주세요. 드루베리모어 사진을 보면 온몸을 다 감싸는 래쉬가드를 입었다고 뱃살이 다 커버되진 않아요. 차라리 그냥 top을 입은 게 더 날씬해 보이죠? 그럼 이제 단계별로 뱃살 커버하는 상의 아이템들 알려드릴게요. 먼저 초급반들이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은 셔츠인데요. 셔츠를 모두 tuck in하면 튀어나온 배가 그대로 노출되고 빼서 입으면 전체 핏이 벙벙해 보일 수 있으니까 한쪽만 tuck in 시켜주세요. 그럼 뱃살을 살짝 가리면서 비율도 살릴 수 있어요. 두 사진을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셔츠 한쪽을 tuck in한 쪽이 날씬해 보이죠? 그리고 셔츠에 뷔스티에나 베스트를 레이어드하는 것도 좋은데요. 셔츠 밑단이 살짝 A라인으로 퍼지면서 뱃살이 가릴 만한 여유분을 만들어주거든요. feminine한 룩을 즐기는 펑순이들은 허리 라인에서 A자로 흐르는 tunic 블라우스나 랩 블라우스가 찰떡이에요. 가슴 부분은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뱃살 부분만 살짝 가려주니까 몸매 라인이 살아나죠? 팔다리는 다 말랐는데 배만 쏙 나온 마른 비만 펑순이들은 베이비돌 민소매나 블라우스를 입어주면 아이유님처럼 뭐가 살짝! 소리를 들을 만한 여리여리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제 중급반 펑순이들은 트렌드를 한 방에 더 넣어봐야겠죠? 요즘 트렌드와 절대 뗄 수 없는 게 crop top인데요. 언니 뱃살 있는데 crop top 뭐 어떻게 입어 하는 펑순이들을 걱정 마세요. 몸통에 딱 맞는 crop top 대신에 밑단이 내 허리보다 살짝 루즈한 티셔츠를 입어주면 돼요. 그러면 넓은 top 안에 있는 내 허리가 상대적으로 가녀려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대신 이건 가슴이 너무 크지 않은 펑순이들한테 효과적이에요. 가슴이 좀 있다 하는 펑순이들은 가디건이나 셔츠를 입고 밑단을 오픈하는 스타일이 잘 어울려요. A자로 벌어지는 가디건이 옆구리 살은 가려주면서 허리 부분은 사선으로 분할시켜주니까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늘씬해 보이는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트렌드의 끝판왕, 고급반! 고급반들은 밑단이 라운드지거나 V자로 떨어지는 top을 입어주세요. 앞으로 볼록 나온 똥배를 살짝 가리면서도 허리를 사선으로 분할시켜서 얇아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입으면 뱃살 따위는 상관없는 스타일리시한 hot girl look 완성이죠? 뱃살 커버 공식 두 번째, 하이! 하이 공식의 핵심은 A라인이에요. 전체적인 실루엣을 봤을 때 몸에서 가장 두꺼운 허리 부분 얇아 보이게 하려면 하이 쪽으로 내려갈수록 허리보다 더 두꺼운 볼륨이나 라인을 만들어서 시선을 아래로 끌고 전체적인 균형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모래시계처럼 상대적으로 허리가 더 얇아 보이죠? 그래서 부츠컷, 와이드 팬츠, 카고 팬츠 같은 아이템이 잘 어울려요. 그런데 엉덩이 부분이 넉넉하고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배기 핏 팬츠를 입으면 두꺼운 배 부분이 더 더 더 강조되면서 전체적으로 둥근 그 누에고치 실루엣이 만들어져요. 이 사진을 보면 배기 핏 팬츠를 입었을 때와 와이드 핏 팬츠를 입었을 때 느낌이 확 다르죠? A라인 flare fit 팬츠를 입었을 때가 가장 날씬해 보여요. 뱃살이 고민인 펑순이들은 배기 핏은 웬만하면 피해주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미디인데요. 튀어나온 뱃살을 모두 잡아주려면 배꼽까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입어주는 게 좋아요. 요즘 아무리 low rise가 유행이라고 해도 뱃살을 그대로 깍꿍 하면은 뱃살에 시선이 꽂힐 수밖에 없거든요. 자칫 잘못하면은 왕간다 언니 룩이 될 수 있어요.
오빠, 오빠.
하이 웨이스트로 탄탄하게 배 위까지 잡아줘야 뱃살도 커버하고 비율도 살릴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low rise가 꼭 입고 싶다면 큰 사이즈 바지 허리를 살짝 접는 연출을 한다던가 요즘 유행하는 트렁크 언더웨어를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이 웨이스트라도 사이즈를 작게 입으면 뱃살을 파고 들어가서 튜브가 만들어지고 Y존이 너무 부각돼서 더 통통해 보일 수가 있어요. 뱃살을 커버하려면 차라리 그냥 한 사이즈 크게 입어서 허리가 헐렁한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좋아요. 또 중요한 거, 팬츠 소재도 중요한데요. 얇고 신축성이 좋은 소재는 편하긴 하지만 볼록한 아랫배, 허벅지 라인, Y존을 그대로 보여주거든요. 특히 스판이 많이 들어간 데님도 뱃살을 커버하긴 힘들어요. 탄탄하고 두꺼운 소재의 면백 데님이 튀어나온 아랫배를 잡아주는 데는 더 좋아요. 그리고 찐 뱃살 부자들한테는 Y존이 부각되는 팬츠보다는 스커트가 훨씬 잘 어울리는데요. A라인으로 퍼지는 핏이라면 청순 여리여리한 느낌을 또 내기 좋아요. 특히 플리츠 스커트 같은 경우는 A라인이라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플리츠 윗부분이 박음질 되어 있지 않으면 플리츠 주름에 뱃살까지 더해져서 허리 부분이 막 그냥 볼륨이 잡힐 수 있거든요. 플리츠가 윗부분이 없거나 박음질로 잡혀있는 스커트를 골라주세요. 같은 원리로 tiered 스커트, 일명 캉캉 치마도 허리 부분을 더 부해 보이게 만드니까 이런 건 피해주세요. 뱃살 커버 공식 세 번째, 원피스. 뱃살 커버 코디계의 꽃이자 끝판왕인 아이템이 원피스인데요. 상하의를 분리하지 않아서 똥배, 옆구리살, 엉덩이까지 그냥 통으로 커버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원피스는 상하의 공식을 그냥 합치면 되는데요. 넥은 시원하게 파주고 어깨 라인과 밑단이 허리선보다 넓어져서 전체적으로 X 라인 실루엣을 만들어주면 허리를 얇아 보이게 할 수 있죠. 그럼 반대로 뱃살 통통이들이 피해야 하는 원피스는 뭘까요? 목 라인은 답답하게 올라오고 전체적으로 타이트하게 온몸에 붙는 body conscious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를 입으면 복부에 그 쏠린 뱃살 라인이 그대로 비칠 수밖에 없어요. 같은 사람이지만 A라인 원피스를 입으니까 울퉁불퉁했던 뱃살 라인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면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훨씬 살아 보이죠? 이런 게 바로 핏의 힘이에요. 저도 이런 A라인의 원피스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소매 각이나 볼륨까지 살아있으면 허리는 더더더 가늘어 보이죠. 동생 펑순이들은 가슴 밑에서 A자로 떨어지고 셔링이나 러플 장식이 있는 베이비돌 원피스를 추천드릴게요. 뱃살은 은근슬쩍 감춰주고 사랑스러움만 남긴 디자인이거든요. 그리고 허리는 코르셋처럼 쫙 잡아주고 스커트 부분만 A라인으로 플레어지는 원피스는 요즘 핫한 balletcore 무드를 연출하기도 좋아요. 언니 펑순이들은 소매가 넉넉하고 가슴 밑으로 플레어지는 엠파이어 라인의 원피스나 랩 원피스를 입으면 뱃살은 커버하면서 우아하고 feminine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언니, 그럼 뱃살 통통이들은 영원히 타이트한 원피스는 못 입어요? 아니죠. 타이트한 라인 중에서도 뱃살을 슬쩍 감추는 꼼수를 알려드릴게요. 허리 부분에 살짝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주름이 잡혀있는 원피스 입으면 이게 주름인지 뱃살인지 헷갈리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건 사실 살짝 나온 애기 뱃살 커버는 가능한데 완전 많이 나온 통통이 뱃살은 이거 셔링으로 가리기 힘들어요. 이때는 body shaper를 착용해주세요. 뱃살을 가슴 밑까지 쭉 끌어당겨서 전체적인 라인을 원피스 입을 때 깔끔하게 정리해주거든요. 저도 가끔 사용하는 꿀템이에요. 그리고 롱 원피스에 슬릿이 길게 나 있으면 허리로 가는 시선을 다리로 끌어당기면서 비율을 좋아 보이게 하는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뱃살을 커버하는 데는 패턴도 중요한데요. 아무것도 없는 민자 원단이거나 자잘한 패턴이라면 그 뱃살의 굴곡을 커버하는 효과가 전혀 없는데 과감하고 큰 패턴의 경우에는 패턴으로 막 시선이 분산돼서 뱃살의 라인이나 굴곡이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어요. 패턴이 크고 화려할수록 착시 효과가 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재도 중요한데요. 세틴 소재의 슬립 드레스는 배꼽까지도 비치게 하는 얇은 재질이라서 아무리 마른 사람이라고 해도 뱃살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뱃살을 완벽하게 커버하고 싶다면 소재 자체에 어느 정도 힘이 있어서 실루엣을 잡아주는 디자인이 좋아요.
자, 여러분 뱃살 커버하는 공식과 피해야 할 아이템까지 모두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스타일리스트 영업비밀 모두 풀어드렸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팁으로 완벽한 뱃살 커버 스타일링 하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띠디.